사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도시 외곽 속 어느 조용한 마을에서 총격전이 일어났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정확한 원인은 현재 파악이 불가능하지만 현재 용의자는 차량 정비소 내부에 숨어들어 경찰관들과 대치 중인 상황. 더 이상 시간 지체를 할 수는 없기에 저희 스와팀이 출동하였습니다. 자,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고 일단 서둘러 임무를 진행해볼까요? 차량 정비소 건물이라 그런지 커다란 슬레이트 문들이 있군요.
Element, move to my front.
이 문들에는 아주 재미있는 기믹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On my way.
저 문들은 전부 자물쇠를 굳게 닫혀있죠. 하지만 저 자물쇠들을 총으로 쏘면 문이 활짝 열리도록 돼 있습니다. 저희는 그 기믹을 이용하여 문들을 한 번에 개방해 용의자를 제압할 예정입니다.
There, go. On the way. Over there.
먼저 대원들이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주고, 자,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 시작해볼까요?
En route.
활짝 개방된 문으로 숨을 곳이 없어진 용의자는 손쉽게 제압됐습니다.
Move in and clear.
자, 이제 용의자를 체포하고 증거물을 수집해보죠.
Arrest him.
Coming into handcuff. Zipped up, making it safe.
무언가 이상합니다. 정비소 건물은 이 작은 곳이 전부이고 더 이상 보이는 사람도 없죠. 다른 건물로 들어가는 입구도 없기에 더 이상 해야 할 게 보이지 않지만 임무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걸까요? 잠깐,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차량 밑 공간에 입구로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군요. 내려가서 확인을 해보고 싶지만 차량과 나무 판자로 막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과연 이 판자를 부술 수 있을까요? 오, 부서지는군요. 이제 밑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볼까요?
I'm good as you are.
On me.
Got your back.
방 안에는 바닥에 설치된 커다란 철문뿐입니다. 아무래도 이곳을 열어봐야겠군요. 혹시 모르니 팀원들을 전부 불러 모아주죠. 자, 이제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The door.
Doing it.
맙소사, 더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군요. 아무래도 벙커를 만들어둔 것 같습니다.
Move in and clear.
밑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기에 침착하게 진입해보죠.
Fall in. Right with you.
입구에서부터 무장범이 반기는군요. 얼마나 더 있을지 모르니 더욱 긴장해야겠습니다.
Cuffs are on.
젠장, 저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입구를 틀어막는군요. 재빨리 섬광을 던져 무력화시켜주죠. 철저하게 사주경계.
Drop it and get down!
지하 내부는 생각보다 넓어 보입니다. 건설 장비들이 있는 걸 보아 계속해서 확장 공사를 하나 보군요.
Good to go. Stop. Suspect is down and in need of medical attention.
숨겨져 있는 비밀 벙커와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오는 무장 세력들.
Evidence good to go. Got him. Securing.
과연 이곳은 정체가 뭘까요?
Safe.
일단 이 방에서 사람들이 계속 뛰어나오니 이쪽부터 진입하겠습니다.
Fall in. Put it down. Don't move. Hands up. Don't move. Lead to TOC. Suspect down and need a ten. Suspect ready for a trip downtown.
오른쪽 방부터 진입.
Move. There, move. Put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 Move over there. Heading out now. Hands now. Contact is down.
수상해 보이는 기구들과 옷차림이군요. 어쩌면 이곳은 마약을 제조하는 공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겠죠. 일단 안전을 확보하는 게 먼저니 추측은 나중에 하고 마저 임무에 집중하겠습니다.
Suspect secured. Element. Civilians ready. Quiet.
이런 젠장, 벙커에 전원이 나갔습니다. 아무래도 이 방이 발전실이었나 보군요. 방금 전 용의자를 향해 발포한 총알이 뒤에 있던 발전기까지 피해를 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는 전술 조명 하나에만 시야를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한 상황입니다. 다시 전원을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오, 전원이 복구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Search the room for contact.
아무래도 이 맵에서는 조명이 꽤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Suspect isn't going anywhere.
이런 식으로 총을 쏴 모든 전등을 끄게 할 수도 있죠. 이 맵에는 정말 재미있는 기믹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금 전처럼 섬광탄을 이용하면 그 충격으로 인해 그 주변의 모든 전등을 깨트릴 수도 있죠. 이렇게 된다면 시야 확보가 어려워져 더욱 위험해질 수도 있기에 되도록 투척무기 사용은 자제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진행해볼까요? 잠깐, 요놈 봐라. 박스 뒤에 숨어 제가 옆을 지나가길 기다리고 있었군요. 하지만 저의 눈에 딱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서프라이즈를 준비해주려던 것 같은데 역으로 제가 깜짝 놀래켜야겠군요. 까꿍. 성공적인 서프라이즈.
Suspect cuffed and secure.
아니, 저건 또 왜 저기 있는 거야?
사격장 과녁 뒤에 서 있군요. 저를 위한 과녁이 되어주겠다는 뜻인 걸까요? 그렇다면 사양하지 않고 바로 맞춰주죠. 표적 명중.
Contact down. Good to go.
닫힌 문이군요. 진입하기 전에 잠시 한숨 좀 돌리고 가죠. 음, 이번에는 쓰리디 프린터 방이군요. 무기라도 만들던 걸까요? 도대체 뭐하는 곳인지 짐작이 가지 않습... 어? 아니 이거 도 아닙니까? 아니 무기라도 만들면 이해라도 하지. 대체 왜 이런 곳에서 이딴 걸 만드는 건? 어? 존나 큰 도 발견. 이, 이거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군요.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만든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요. 하지만 하나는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그건 바로, 야 근데 저거 사이즈가 내 것만 한데. 다음 공간으로 이동.
Go, go, go.
이번에는 기다란 복도가 나왔군요. 끝에서 인기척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Hands up above your head.
왼쪽부터 확인을 해봐야겠군요.
Move to my front.
복도에서 누가 계속 나올지 모르니 팀을 반으로 나누어 이곳은 경계를 맡겨야겠습니다. 자, 이제 총성이 들리는 왼쪽 방으로 이동해보죠. 방 안에서 총성이 계속 들리는 것 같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장애물들이 많아 시야 확보가 어렵습니다. 일단 이곳은 잠시 미루고 뒤에도 통로가 있으니 저쪽부터 확인해주죠. 맨 처음 진입했었던 방입니다. 앞에 보이는 땅굴은 마지막에 들어갈 예정이니 다시 뒤로 돌아가 줍시다. 아이 좀 나와봐.
Over there.
아이 뒤로 안 꺼져?
There, go.
아이 달라붙지 마 좀 징그럽게. 아, 야야야 어딜만 어딜만 좀.
Move there.
다시 종성이 들리는 방으로 왔습니다. 철저히 경계하며 진입해보죠. 여기서부턴 위험할 것 같으니 팀원들과 함께 들어가 줍시다.
Move in. Clear the room. Gonna shut it.
아니 그 문은 왜 닫는 건? 아니 그걸 또 왜 열... 아휴, 도무지 알 수 없는 에이아이의 사고방식이군요.
Opening on the left.
깔끔하게 세 명 모두 제압했습니다. 자, 이제 팀원들과 함께 녀석들을 포박해볼까요? 아니 잠깐만, 다 어디로 간 거야? 아니 이 미친놈들, 대체 저긴 또 어디야? 아, 뭐하냐 쟤? 뭐해? 어? 저 이런 씨.